지난주 SCP-106의 탈출, SCP-106에게 고전을 면치 못하는 영철. 하지만 343의 정신조작으로 무사히 위기를 넘기고 본격적으로 의문의 남성을 찾아 나서기 시작하는데 과연 이번 주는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지금 시작합니다.
고스트 패밀리.
러시아에 있는 어느 한 작은 마을. 가려워! 살려줘, 죽을 것 같아. 가려워, 가려워, 가려워.
좋아, 실험체들은 느렸고 이제 여섯 번째 실험 법성 시작해야지. <laughs>
조심, 조심, 조심. 살짝, 살짝, 살짝. 드디어 색깔이 변했어. 이제 한 방울만 떨어뜨리면 나의 업적이 빛을 발휘할 시간이다. <laughs> 한 방울만 떨어뜨리면 돼, 이제. <laughs> 이제 난 천하무적이 될 거야. <laughs>
이 녀석 이리 와. 감히 자고 있는 내 얼굴에 낙서를 해. 메람 잡아보시지랑.
이제 한 방울만 떨어뜨리면 건방진 영철도 해칠 수 있어. 기다려, 귀요미짱.
이 녀석 뛰지 말랬잖아.
먹으면 안 되는데 이거. 아, 큰일 났다. 이걸 먹다니 어떻게 만든 건데. 아, 이러다 나 이대로 죽는 거야. 아니지, 난 죽었지. 아, 어떻게 해야 돼. 큰일 났다.
한편 악의 영철과 아근이는
이 녀석 노랭이 가만두지 않겠어. 도저히 못 참아 노랭이 녀석.
에헤, 우리 노라로 가자. 에헤.
에이, 저 녀석 왜 아직도 안 돌아가? 영철 녀석이 우리를 막기 위해 2006을 데리고 있다고 하는군. 에이, 같은 편인 녀석이 감히 우리에게 절대 용서 못해. 그래, 우리 힘을 합치자 브라더. 가만 안 두지 않겠어. 어라, 그런데 흑화 녀석은 몰라, 뭐 좀 조사해본다고 서둘러 나갔어.
한편 장노신과 대화 중인 흑화. 어떤가 상황은?
내가 볼 땐 브라이트 박사가 의심스럽다.
아직은 섣불러.
지난번 다른 개체의 녀석으로 바뀐 뒤 실험실 안쪽으로 들어간 걸 봤다. 아마도 그쪽일 가능성이 많아.
아직까지는 좀 더 조사해보자고.
치, 언제까지 저런 바보들하고 같이 지내야 되는 건가?
악의 영철의 동태를 잘 살펴봐. 난 그 녀석이 제일 의심스러우니까.
그러고 있어.
한편 러시아 작은 마을에서는 어때? 이렇게 여행 오니까 좋지? 네, 좋아요.
아이고, 우리 아들이 좋아하니까 엄마도 좋네.
저기 뭐야, 여보! 이때 거대한 물체에 부딪힌 차량? 아니다. 이상하게 생긴 괴물과 부딪혀버렸다.
아, 아들아, 어서 가, 어서.
엄마!
절대로 쳐다보지 마. 절대로 앞만 보고 달려. 어서.
엄마!
더 이상 못 가. 아들, 꼭 살으려.
그로부터 일주일이 지나고 저희 엄마를 살려주세요. 뭐라고? 엄마가 살려주세요. 심각해 보이는군. 우선 여기 앉아라, 꼬마야.
원인 모를 바이러스가 러시아 일대로 순식간에 퍼져나가고 있는데, 한편 재단 아지트에서는 브라이트의 동태를 살피고 있는 흑화.
내 총은 틀린 적이 없다. 저 녀석이 틀림없어. 어이, 흑화, 여기서 뭐 하는 거지? 아니다. 그냥 뭔가 확인할 게 있어서. 그럼 이따 보자고. 어이, 브라이트, 너를 의심하는 것 같고.
예상했습니다.
조심해라. 계획을 물거품으로 만들지 말고. 천재인 제가 그럴 리 있겠습니까? 하루에 1,000명씩 벌써 13,000명 정도가 괴물이 되었군. <laughs> 이거 소리 없이 강한 녀석이군. 좋아, 좋아. 내 녀석들도 내 밥이 되거라. <laughs>
이때 드론이 괴물들의 DNA를 채취하고 사라지는데,
좋아, 좋아. 더욱더 감염시켜라. <laughs>
아이, 박사님 큰일 났습니다. 아마도 그게 퍼진 것 같습니다. 에이, 긴급한 순간에 이 녀석은 어디 간 거야? 브라이트, 영철을 빨리 호출해라. 아, 네, 알겠습니다. 한편 훈남의 묘를 찾은 영철. 하, 훈남아, 하늘나라는 살만하냐? 오늘따라 내가 그립다. 여보세요? 아이, 큰일 났어요. 뭐야, 또 SCP가 탈출한 거야? 그게 이게 참 말하자면 길지만 일련번호 SCP-610 별칭 증오의 살점이라 불리며 등급은 케테르, 아주 무서운 녀석입니다. 전염성을 지니고 있다는 보고입니다. 사람들에게 바이러스가 전이되면 괴물로 변하게 됩니다. 아주 기괴한 모습을 하고 말입니다. 그냥 처음에 감염되었을 때는 발진 정도 혹은 피부질환 정도였다가 시간이 경과될수록 가려움은 고통에 이를 정도로 심해지고 그 후에 가슴과 팔에 심한 상처가 생기기 시작하다가 나중에는 상처가 온몸을 뒤덮게 되다가 결국 기괴한 모습들로 변하게 됩니다. 재단에서는 증오의 살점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비감염자를 보면 적대적으로 달려들어 감염을 시킵니다. 또한 자리를 잡고 살점들이 점차 뿌려지면 닿는 모든 것들을 흡수하고 영역을 확장합니다. 전염성이 너무 강해 재단 자체에서도 이 녀석을 포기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전염성 바이러스다. 이거 큰일 났군. 아이, 깜짝이야. 언제부터 너 거기 있었어?
이건 역병이야. 이건 내가 해결해야 돼. 역시 이런 운명이었던 건가.
아이, 또 무슨 소리야.
어서 그쪽으로 안내해라. 역병은 역병으로 상대해줘야지.
전상의 문 열쇠로 본거지로 소환된 영철과 049. 이곳에 도착하자 엄청난 숫자의 괴물들로 가득한 도시 한복판. 에이, 생각보다 심각한데?
역시 역병이군. 이곳은 내가 처리한다.
영철의 몸으로 들어간 049.
내 실험의 결정체를 이곳에서 보게 된 것 영광으로 생각해라, 영철.
갑자기 049의 눈이 초록색으로 변하더니 괴물들의 약점들이 한순간에 스캔이 되는데, 오, 뭐야 이건?
내가 바보처럼 놀기만 한 줄 아는가? 잘 봐라, 내 업적을.
이때 049가 땅에 대고 신호를 주자 땅속에서 수많은 실험체들이 나오는데,
가라, 내 실험체들이여. 저 녀석들과 재밌게 놀아줘라.
영혼 없는 실험체들이 바이러스 괴물들과 싸우기 시작하는데, 아니 어디서 이런 힘이...
죽기 전 세계 멸망을 위해 준비해뒀던 땅속 실험체들이지. 자, 그럼 마지막이다. 아저씨, 아저씨,
아니 갑자기 왜 그러는데?
아저씨, 아저씨, 그때 먹었던 실험체, 얼마 전 실험체로 잘못 먹었어. 쌀 것 같아.
이때 악의 영철이 나타나고
동생, 보다가 잠이 올 것 같아서 말이야. 이젠 내가 끝내지. 지루해. <laughs>
악의 영철의 궁극기인 자폭광이 하늘에서 수백 개, 아니 수천 개가 생기고
자폭가와.
수천 개의 자폭광들이 괴물을 향해 돌진하며 멸살해버리는데, 뭐야 이 녀석 더 강해진 것 같은데?
힘 조절이 잘 안 되는군. 최대한 약하게 했는데 말이야. <laughs>
뭐야 저 녀석.
자, 그럼 마무리해볼까? 사라져라, 사악한 기운들이여.
엄청난 힘으로 바이러스 괴물들을 모조리 제거해버린 악의 영철.
무지하군. 이제 낮잠이나 자러 가야겠어.
뭐지? 저 녀석 뭔가 달라졌어. 역시 뭔가 있어. 방심했어. 저 녀석을 미처 생각하지 못했어. 우리가 모르는 뭔가를 꾸미고 있어.
<laughs>
다음 주 큰일이다. 아트록스가 035 가면을 썼다. 한 주도 편할 날 없는 고스트 패밀리의 사건 사고. 과연 다음 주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다음 주 공개합니다.
고스트 패밀리.